이게 오른쪽은 낭떠러지라 좀 위험하거든.
야, 이건 진짜 오프로드인데요?
아, 꽃길, 꽃길. 딱 갈 수 있는 만큼의 길인 것 같아요, 이게. 이게 우리나라 이게 오지 느낌 좀 나죠?
네, 나, 나무 막 쓰러지고, 와.
저 나무들이 올 겨울에 쓰러졌던 나무들이에요, 저기. 오른쪽은 완전 낭떠러지니까 될 수 있으면은 조심해야 돼요. 왼쪽 좀 붙어야 돼요.
네.
차 기스나고 그런 거 신경 쓰면 이게 못 와요.
잠깐만. 길이 안 보여. 잠깐만. 잠깐 우회전 하지 말고 서 계세요. 어, 못 올라오는 거 아니야. 잠깐 오빠 가지 마.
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 윈치요?
윈치 걸어서 잡아당길 거예요. 어!
아, 여기도 좀 센 꼴창 있어.
어, 오빠, 오빠, 오빠.
나올 수 있겠어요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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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뒤로 오진, 뒤로 오진.
아니, 저건 어떻게 와?
저는요. 이거 가운데 갈까요?
꼴창을 밟고 와야지.
어떻게 할까요?
이렇게 못 와, 저거.
이 나무 있어. 왼쪽으로 가야 돼. 오라, 오라, 오라. 나무가. 오라, 오라. 오라. 그리고 일로 와야 돼. 어, 그렇지. 오라, 오라, 오라. 오라, 운전석, 운전석. 오라, 운전석. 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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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오라, 오라. 그대로. 오라, 오라, 오라. 와. 어마어마하네.
하네요. 얘도 얘 괜찮네, 얘도요.
어, 잘 따라오네.
야, 나 더 있어요?
아, 근데 아직 더 있어. 어. 야, 여기도 똑같아.
잠깐만요. 여기만 안 빠지면 돼요. 이거 뭐야, 나무 쓰러졌어?
이 지지를 세우라고 세워져 있었어. 근데 너무 내려왔어.
알았어, 쓰러졌어. 간만에 콘크리트 하네. 무슨 소리야? 자, 위에 나무까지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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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이게, 이게 왜 빠졌냐? 조금만 더 조수석 쪽으로. 어, 그렇게 오라. 한번 빠져야 돼.
올라오고 있습니까?
에, 올라가는 건지 내려가는 건지 모르겠어. 안 보여.
형님, 저 지금 그 미셸 누나한테 길치라는 거 처음 들었습니다, 지금.
나 옛날에 이사 가고 나서 집 찾아가는데 내비 켜고 한 일주일 갔어. 잠시만요. 빠졌어. 여기 완전 미끄러워요. 그냥 똥창 그냥 밟으면 그냥 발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.
네, 맞아요. 치고 올라와야 돼요.
아, 뻘탕 됐다. 뻘탕 됐어. 반대로 핸들 오른쪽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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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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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그 뒤에는 낭떠러지야. 딱 여기까지. 자, 한 방에. Go go go. 아우, 좀만 더, 좀만 더. 자, 스톱. 자, 여기서부터 천천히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괜찮아.
여기까지는 이쪽으로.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요?
자, <laughs> 저기 밑으로.
거기서 아까 거기서요?
어. 자, 여기서. 근데 더우면 저 밑에다 댈 거야. 응. 정상 도착.
여기가 바람 불어서 굳이 뭐 그거 추워 잡히는 건 여기 많이.